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줌마의 주방 정리 시간입니다. 제일 먼저 비닐봉투 정리 방법입니다. 네. 뭐 장 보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 집에 뭐 비닐이, 비닐봉투가 엄청 쌓이게 되죠. 네. 근데 그걸 그냥 아무데나 막 쑤셔넣다 보면 정작 필요할 때 한 요만큼 필요하다 그래서 꺼내면 막 쓰레기 종량 봉투 막 이런 거 나오고 이러면 네. 다 뒤져야 되고 아우 시간이 많이 소모가 되죠. 그래서 집에 들어온 모든 비닐봉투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서 언제든지 필요한 만큼의 용량을, 용량의 비닐봉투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네, 그 방법 정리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법은 이렇습니다. 비닐봉투 크기에 따라서 대자, 중자, 소자로 나눕니다. 먼저 어, 소자 봉투는요. 소자 봉투는 네, 가늘게 길게 접어서 묶습니다. 네. 묶어서 딱 해놓으면 누가 봐도 소자입니다. 네. 자, 이번엔 중자 봉투인데요. 중자 봉투는 음, 잘 접으셔서 학교 다니실 때 왜 그 연애 편지? 연애 편지가 아니라 그 쪽지? 네. 쪽지에서 뒤로 탁 던지고 막 뭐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그렇습니다. 쪽지 접기 스타일로 어, 가볍게 접으시면 됩니다. 네. 자, 쪽지 접기 스타일은 아, 너무 길죠? 소자하고 구별이 돼야 되니까 한 번 더 반을 접겠습니다. 네. 딱 접으셔서 편하게 영희야 쪽지 받아! 네, 이렇게 쪽지 접기로 <laughs> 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가 봐도 차이가 나죠? 요게 소자, 요게 중자입니다. 네. 자, 이제 대자 남았습니다. 대자 어떻게 정리할까요? 대자는 종이 비행기 접어보셨죠? 종이 비행기. 네. 자, 종이 비행기 한번 접어봅니다. 네.
이게 처음엔 좀 번거로우실 수 있지만 이렇게 딱 접어서 담아놓으면 대자가 필요한데 어, 종이접기. 네, 누가 봐도 대자죠. 네. 쪽지접기 중자입니다. 말아접기 소자. 이렇게 해서 한 곳에 잘 모아놓고 예, 비닐봉투를 사용하시면 아주 시간을 요긴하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자, 중자, 소자입니다.